한국남동발전 소식입니다. 한국남동발전이 해상풍력발전 설치 비용을 크게 아낄 수 있는 기술 개발에 들어갔습니다. 남동발전은 1월 16일 해상풍력용 상하부 일괄 설치 시스템 개발 착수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기술은 해상풍력 설치 사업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설치 비용 절감을 위해 추진됩니다. 기존에는 바다에서 특수 선박을 이용해 하부 구조물을 하나씩 조립하는 방식이 적용돼 왔습니다. 신기술은 육상에서 해상풍력 시스템을 모두 조립한 뒤 바다로 가져가 한 번에 설치하는 방식입니다. 한국남동발전은 기존 대비 설치 기간이 짧아지고 설치 비용의 30%를 절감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남동발전이 설 명절을 맞아 진주 본사를 비롯한 발전소 지역에서 사회공헌 활동을 가졌습니다. 남동발전 진주본사 임직원은 1월 17일 진주 자유시장에서 지역 농산물을 구입하며 전통시장 활성화 캠페인을 가졌습니다. 이날 직원들은 전통시장을 찾은 시민에게 방역 마스크를 전달하며 지역 상권 이용을 당부했습니다. 이와 함께 남동발전 나눔봉사단은 본사와 사업소 인근의 취약계층 및 사회복지시설에 온누리 상품권을 전달했습니다. 한국남동발전이 겨울철 안정적인 에너지 수급을 위해 노사합동으로 범국민 에너지 절약 캠페인을 가졌습니다. 남동발전 노사는 1월 19일 서울역에서 겨울철 에너지 대란을 예방하기 위한 실천 요령을 홍보했습니다. 이날 임직원들은 에너지 절감 요령이 담긴 홍보물과 무릎 담요를 시민에게 배부했습니다. 남동발전은 실내 온도를 18도에서 20도로 유지하고 전기 난방기는 가급적 사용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전기 플러그는 뽑아두고 조명을 고효율 제품으로 교체할 경우 전기를 아낄 수 있다고 안내했습니다. 한국남동발전이 안전사고와 설비고장 예방을 위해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겨울철 전력 피크 기간 안정적인 설비 운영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대책을 공유하고 점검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1월 18일부터 19일까지 사천시 KB손해보험 인제니움에서 열린 토론회에서 참석자들은 철저한 예방 점검을 통해 2023년 무사고, 무고장, 무재해 달성을 결의했습니다.